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어디냐면요, 삼송역과 네, 자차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완전히 숲세권, 그 중에 어, 제일 큰 네, 대저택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거실이 팔 미터가 넘어요. 제가 엄청 작아 보이죠? 이 정도로 네, 일 층 거실이 엄청 크고요. 그리고 옵션까지 풀옵션입니다. 거기에 일 층에 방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네, 이 층 거실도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 거실도 오 미터가 넘습니다. 거기에 총 방이 네 개거든요. 네 개가 다 사 미터가 넘습니다. 거기에 삼 층 집인데요. 삼 층에는 이렇게 또 야외 넓은 데크 테라스와 일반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 일 층에도 마당까지 있습니다. 거기에 기반시설로는요, 도시가스, 오폐수, 상하수 모두 직관입니다. 거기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요, 일전에 분양이 끝났다가 최근에 네, 어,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해약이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서울하고 가까우면서 그리고 공기 좋은 넓은 저택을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네, 오늘의 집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고양시 내유동 전원주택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요, 이렇게 여섯 개 동 중에 중간에 있는 집입니다. 오늘의 집 대지지분은요 구십오 평이고요. 일 층 사십 평, 이 층 사십 평에서 실사용 면적은 팔십 평입니다. 어, 오늘의 집 이렇게 보시면요, 이쪽에 이렇게 수전도 되어 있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주차 라인이 두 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도 뭐 안 쓴다 하시면 뭐 세 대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또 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네, 디딤석을 딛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계단 살짝 올라가서 현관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현관 안으로 들어오면요, 안쪽이 정말 길게 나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신발장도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총 열 칸으로 되어 있고요. 허리라인 선반에 아래 띄움 시공까지 해놨기 때문에 네, 신발 놓는 <laughs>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망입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 중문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중문을 지나서 이쪽으로 보시면요, 이 안쪽이 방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욕실, 그리고 이 건너편이 주방이고 이 반대편이 네, 거실입니다. 거실이 엄청 큽니다. 일전에도 제가 여기 촬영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네, 엄청 커서 놀랐는데 오늘 다시 와서 봤는데도 또 한번 놀랍니다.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크기입니다. 가로는 오 미터 팔십사에 세로가 팔 미터 칠십육입니다. 네, 팔 미터가 되는 거실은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위에 실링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네, 사면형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기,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바닥 전체 그리고 벽면까지 이렇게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포인트로 네, 살짝 다른 네, 대리석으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가 거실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주방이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물방울 네, 식탁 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식탁을 두시면요, 어, 여기는 기본 팔 인에서 십 인 정도는 놔야지 그래도, 어, 거실 주방과 딱 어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네그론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 옵션도 되어 있어요. 여기는 네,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삼구 인덕션, 그리고 이 아래쪽에, 어, 식기세척기 광파오븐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보시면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그리고 이 위에도 수납 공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쪽에는 네, 이렇게 또 허리라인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작은 가전제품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 다용도실이거든요. 다용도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이 큰 저택에 맞게 여기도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습니다. 보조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 구 가스레인지잖아요. 여기는 삼 구 가스레인지입니다. 거기에 이쪽에 환기창도 엄청 넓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 반대편이 또 산입니다. 그래서 문 열어 놓으면 산바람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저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냉장고가 여유 있게 들어올 거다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냉장고가 많이 필요 없다 그러시면 이쪽에 이렇게 시스템 선반으로 짜서 두시면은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이러한 또 다용도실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네, 아래층의 방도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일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칠십팔에 사 미터입니다. 방 하나가 그냥 웬만한 거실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크고요. 창도 이렇게 와이드하게 엄청 큽니다. 그래서 햇볕도 정말 잘 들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네, 온도 조절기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laughs> 방만 해요. 확인해 볼게요. 드레스룸 이렇게 보시면 정말 방 사이즈만 합니다. 엄청 크고요. 위에 쪽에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또 콘센트도 있어요. 그래서 스타일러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쪽에 한쪽 벽면에만 이렇게 네, 시스템 행거를 해놨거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옆으로 네, 이렇게 삼면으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 돌리면은 옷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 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 층 욕실입니다. 네, 일 층 역시 집이 크니까 욕실도 엄청 큽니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는데요. 엄청 여유 있게 되어 있고, 위쪽에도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거울 수건 수납함도 제일 큰 거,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이쪽에 젠다이 선반되어 있고요. 바닥에 또 이렇게 고급스러운 네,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층은 다 설명드렸고요. 이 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층 계단도 보면 이렇게 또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 중간에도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템바보드로 시공해 놨네요. 네, 이 층 계단도 정말 완만하게 잘 되어 있어서 오르락내리락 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이 층 거실인데요. 이 층 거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아파트 거실 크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 미터 이십삼에 오 미터 십칠입니다. 역시나 오 미터가 넘습니다. 기본 옵션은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에 네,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wainscoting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층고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이 층인데도 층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우물형 천정에 다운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 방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 방 하나, 그리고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진짜 거실보다도 큰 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삼 미터 팔십사에 사 미터 구십이입니다. 오 미터 가까이 되는 큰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침대를 세 개까지 두시고 쓰셔도 넉넉한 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패밀리형 침대 두시고 이쪽에 안마기 그리고 이쪽에 테이블까지 두시면서 쓰셔도 네, 넉넉한 사이즈로 네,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파우더룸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네, 드레스룸, 네, 옷장까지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스타일러 기본 자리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 파우더룸입니다. 네, 그리고 이 옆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또 네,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흑형 거울로 되어 있고 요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엄청 많이 되는 네, 이러한 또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욕실이 이 정도입니다. 엄청 넓지 않나요? 그리고 이쪽에 건식 세면대 서랍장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안쪽에 네, 양변기 있습니다. 인스타 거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힘펠 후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건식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여기는 샤워기가 두 개입니다. 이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되어 있고, 욕조에는 이렇게 이 인 네, 가능한 이렇게, 그리고 반신욕이 아니라 온신욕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네, 환기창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 이 층의 두 번째 방도 기대되시지요? 네, 기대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방으로 따지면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구십오에 사 미터 오십팔입니다. 여기가 사 미터 중반이 되는 <laughs> 여기도 엄청 큰 방이에요. 그리고 창을 또 보시면 이렇게 또 거실 통창처럼 엄청 크게 해놨고요. 바로 앞에가 산입니다. 그래서 가족분이 살짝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작업실 혹은 서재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방 기본 옵션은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뭐 붙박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방으로 사용한다 하시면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이렇게 시공해서 쓰면은 네, 옷 충분히 많이 들어갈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 미터 일에 사 미터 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미터가 넘고요. 기본 옵션으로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과 방이 살짝 비슷한데 아래층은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드레스룸이, 드레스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하시거나 요 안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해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느끼셨나요? 방이 전체 다, 다 떨어져 있는 거? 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밤늦게 내가 뭔가 작업할 때 옆방한테 이렇게 좀 피해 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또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로 앞에, 네, 창 앞에 view가 또 삼view입니다. 정말, 네, 딱 아침에 딱 일어나서 보기만 해도 상쾌한 아침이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의 집 아닌가요? 바로 옆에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 메인 욕실도 일 층 욕실하고 동일합니다. 엄청 크게 나와 있고요. 구조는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위에 환기창 되어 있고 이쪽에 샤워 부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엄청 큰 거울 수건 수납함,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그리고 바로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네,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바로 옆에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인데요. 어, 이 층에 왜 다용도실이 있냐라는 또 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층에 방이 거의 대부분 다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샤워하시고 일 층을 내려가서 옷을 이렇게 두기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네, 세탁 공간으로 딱 쓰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네, 워시타워 이렇게 두시고요. 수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네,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네, 세탁하시고 바로 위에 옥상 올라가서 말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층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정말 마음에 들지 않나요? 방들이 다 사 미터가 넘으니까 성인 자녀분들이 살기에도 정말 좋은 이러한 큰 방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 층 올라가서 보도록 할게요.
삼 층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인데요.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햇볕이 잘 드는 이렇게 또 포인트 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또 공간이 남아 있고요. 요 앞에는 이렇게 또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테라스 나가시기 전에 요 안쪽에 이렇게 살짝 작은 다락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보조주방 설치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테라스에서 이제 쓰고, 그리고 비 맞으면 안 되는 이러한 뭐, 어, 바베큐 용품이라든지 있잖아요. 그래서 다 쓰시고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보관하면 이렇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네, 테라스 나가는 공간이에요. 테라스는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잔디 깔아 놓은 테라스가 있고요. 이 반대편에 이렇게 데크를 시공한 테라스도 있습니다. 테라스가 엄청 넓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바베큐장을 만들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이제 파고라나 이런 거 설치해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이 이렇게 다 산이기 때문에 네, 공기도 정말 좋고, 그리고 여기에서 바베큐 파티 한다고 그래서 옆집하고 뭐 피해를 안 주니까 이런 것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반려견들 이 위에서 뛰어놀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네, 요 안쪽에 수전도 이렇게 있어요. 지금 네, 저 안쪽으로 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큰 네, 테라스입니다.